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비리규의 리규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또 다른 모바일 게임으로 찾아왔습니다. 이 모바일 게임의 이름은 바로바로 의지의 히어로. 정말 이름 참, 네. 어쨌든 일단 이 게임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매우 간단해요. 그냥 터치만 하면, 터치만 해서 끝까지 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돈도 모으면서. 뭐 일단은 쉽게 말하면 이제 새로운 이제 헬멧이라고 하는 얘네들 캐릭터들을 모아가지고 여기 보스들도 깨고 이러면서 신나게 전진하는 뭐 그런 게임입니다. 저는 미니타워라는 애를 쓰는데 이놈은 구백 원짜리입니다. 하지만 저는 뽑았어요. 이 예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엘프까지 얻었어요. 삼백구십까지 갔거든요. 저는 삼백구십이면은 그래도 웬만한 실제 크리에이터들 못지않는 실력이죠. 시작하기로 해요. 바로 먹고요. 바로 시작했어요. 이렇게 계속 전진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 이거, 이거 할 때 제가 잠깐 동안 말이 없으실 수 있으니까 마이크 끈 거 아니미, 아니니까 그냥, 그냥, 그냥 생각해주세요. 코인도 먹어주고. 아, 이런. 아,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게 능력이 없을 때는 그냥 밀쳐내기만 가능한데 이렇게 싹둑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필살기를 쓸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이 풍차는 맞으면 아파요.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폭탄 상대한테 떠먹이기. 해머가 되게 셉니다, 여러분. 해머가 충격파가 있어가지고 은근히 세요. 광역 데미지를 입힐 수 있고, 저는 그래서 웬만하면은 해머를 쓰는데 레벨이 낮으면은 어쩔 수가 없이 어... 내 놈인가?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바로 달려간다. 음악이 바뀌었죠? 아, 제가 한번 최고 기록 경신을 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시간 이십 분 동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이 제일 안 좋아요. 오, 죽을 뻔했다. 미니타워가 근데 이게 되게 귀여운 캐릭터예요. 안돼. 투창도 되게 좋습니다. 아, 아마도 원거리 공격 무기들 중에서는 투창이 제일 좋을 거예요. 아, 이거 먹고 싶은데. 아, 오, 죽을 뻔했다. 밀쳐내기가 가능하고요. 우와, 네! 이런. 뭐야. 갑자기 광고가, 응? 뭐지? 자, 시작할게요, 계속. 아, 능력 자동으로 써졌잖아. 에이. 오케이. 도끼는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도끼맨 아시죠? 클래시 로얄에. 그런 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공격을 가지고 있어요. 또 도끼 나면, 어. 아, 아! 아, 맞다. 이거, 이거 그거 아니지. 아, 칼 아니었지. 아. 칼이 제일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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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이거나 먹어. 아, 와, 진짜. 지금 제 실력이 제대로 안 나오고 있거든요. 일단은 삼백 정도 넘어야 되는데 어렵네. 뭐야, 갑자기, 갑자기 오네. 자, 오, 뭐야, 오! 아이고. 자, 계속 진행할게요. 아, 아, 이거 랜덤 확률로 시-, 이게 풍차가 맨 처음에 나오는 거는 십이나 십팔, 십팔, 그리고 이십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계속 진행할게요. 꿀팁이었어요, 방금.
그 이런 아일랜드, 이런 떨어진 섬들 나오면 무조건 풍차 나오는 거니까 조심하세요. 아, 진짜 멈췄는데 아우, 어렵구만요. 자, 계속 진행할게요. 벌써 밤이 돼가네. 싹둑? 죽더라도 너네는 죽이고 죽는다. 자, 계속 진행할게요. 우와, 아니! 힘들구만. 이번엔 무조건, 아니, 이거 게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자, 갑니다. 아니, 게임이 힘드네요. 이거, 이게 죽는다고? 잠깐만. 꼭다리 맞았는데 이거 죽는 거 실화입니까? 뭐지? 아, 그리고 막 가다 보면은 그 이상한 통로 있잖아요. 오. 거기로 가면은, 아니! 야, 너네들 좀 비켜라. 여기 방금 전에 나왔던 그런 통로, 저기 들어가면은, 아니! 자, 하... 저희 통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싹둑. 자, 초가 지나가면은 이제 딱 통로로 들어가시고요. 이제 여기로 나오는데, 이렇게 용암들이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잘 피해서 나중에 통로가 나오는데 거기로 나가시면은 다시 여기 지상세계로 나올 수가 있어요. 저는 거기로 가지 않습니다. 왜냐? 거기가 어렵거든요. 싹둑. 갑니다.
능력은 달리면은 금방 써지기 때문에, 금방 채워지기 때문에 빨리빨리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빨리 쓰면 안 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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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고요. 광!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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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오케이. 해머가 나왔는데 도끼를 쓸게요, 이번엔. 도끼 엄청 좋아졌네. 삼 레벨. 도끼 삼 레벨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응? 뭐지? 아, 진짜. 아깝다. 이백 보스까지 맞설, 만날 수 있었는데. 아, 잘못 썼다. 하지만, 싹둑. 죽어라. 뾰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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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잉. 이렇게 매우 간단하게 가지고요. 아, 싹둑 안 된다. 어, 뭐야? 넉백! 넉백 실화야. 자, 계속 가볼게요. 저는 녹화 시간 이십 분 동안 쉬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투창은 예측샷이 가능해가지고 좋아요. 최대한 잘 먹게. 이렇게. 해머 나이스. 투창 나이스. 저런 거 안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오! 도끼 안 좋아. 투창 써야지. 싹둑. 한 방에 안 죽지만 그건 필요 없는데. 일단은 투창을 쓸게요. 리듬을 잘 타야 돼요, 여기서는. 오.
아니! 와, 화난다. 살아날 거야. 아니! 안 살아난다고? 달려갈 거야. 어. 아, 지금, 지금 화면이 빨간색 선, 화면에서 빨간색 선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라 제 폰이 지난번에 액정이 한번 깨져가지고 화면이 조금 색깔이 이상하게 나오지만 전혀 게임하는데 지장 없으니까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이런, 이런. 그래서 선을 좀 없애볼게요. 어, 안 돼. 능력을 써버렸잖아. 하지만 투창 엄청 셉니다. 말이 좀 없어질 것 같은데 없어졌네. 시간도 없고. 흑, 어, 뭐야. 아니, 이거 게임 광고 좀 그만 좀. 자, 해머 나이스. 해머 나이스. 해머의 힘을 보여주지. 이야! 힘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 넉백, 에잉. 아, 뭐야. 와, 진짜 힘드네요. 지금 집중하고 있어서 좀 조용해졌죠? 죄송합니다. 보스 이제 무섭지 않아요. 도끼 삼 렙. 이거나 먹어.
안돼! 안돼! 오케이. 오! 죽을 뻔했다. 이거 죽는다고? 살아날 거야, 응, 살아날 거야. 뭐야? 아니, 이거 안 살았어. 왜 안 살아나, 이거. 아, 나 진짜. 내 최고 기록 경신해야 된단 말이야. 아, 이 선은 또 눈 아프게. 아, 나. 아. 시작할게요. 자, 이제 거의 막판 다 돼가고 있는데. 아니! 어, 화난다. 진짜. 아니, 게임 진짜 좀 플레이 좀 하자.
마침내 난
아유, 아니야. 빨리빨리. 아니, 아우. 진짜 화가 나네요. 아, 싹둑? 아, 빨리 끝내자. 어? 이 단계 복수까지만 가자, 좀. 화나네. 달리기. 싹둑, 싹. 뭐야. 날라가라. 아, 뭐야. 아, 깔려 앉았구먼. 귀찮아. 들어가기 귀찮아. 무적이야, 어차피. 어, 공격력이 낮아서 좀 힘드네요. 정말 골고루 나오네, 골고루. 이 단계 보스까지만 간다, 진짜.
양양이 필요하면
뭐야? 아니 이건 아 진짜 아 나 진짜 진짜 막판 간다. 막판. 이거 막판 막판. 아니 자 진짜 막판 갑니다. 뭐야, 구독자가 한 명 늘었네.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간다. 아 이런 진짜 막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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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하나 그냥 능력 막, 능력 막 써, 막 써. 겉만 이랩 실합니까? 화가 나네. 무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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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laughs> 통과했어. 잠깐만. 잠깐만. 너 밑이 깔려 뭉갰는데 통과했는데? 대박. 이건 유튜브 짤이야. 오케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유아, 유아. 대박이야, 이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안 돼! 이백까지 갔는데! 하지만 유튜브 짤을 얻었습니다. 근데 되게 웃기네. 잘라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자, 오늘은 한번 모바일 게임 의지히어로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조금 올렸는데, 아, 오늘 조금 좋지 않았어요. 어, 어려웠어. 하지만 다음번에는 진짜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와.